어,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세 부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 또 그저 예수님 곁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전재산과 다름없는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드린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 여인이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었을 때 주변 사람들은 그녀의 헌신을 낭비, 더 정확하게는 마가복음 십사 장에서 구체적으로 삼백 데나리온짜리 낭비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어떤 죽음을 향해 가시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깨뜨려진 향유만 아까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라도 그 당, 당신에게 마음을 표현하고자 했던 한 여인의 그 진심 어린 사랑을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행한 일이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또 함께 기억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그녀의 행위를 칭찬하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바로 예수님은 반역과 배신의 희생양이 아니라 스스로 죽음을 택하신 유월절의 어린 양이십니다. 본문 이 절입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예수님은 이제 유월절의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 달리실 것임을 이 이 절 본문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내가 내 자신을 내어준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팔린다는 것은 단순히 수동적 의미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들이 나를 넘기는 것을 내가 허락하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갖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사실 다 알고 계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은 주님이 이 십자가 사건을 본인 스스로 어떻게 결정을 하셨는지를 우리에게 자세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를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그냥 체포되어서 끌려가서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죽음을 맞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죽으러 오셨고 왜 십자가여야 하는지를 온 인류에게 보여주시기 위하여 오신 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를 말씀하시는 그때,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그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이 대제사장의 관저에 모여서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이 죽일 계획을 의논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유월절에는 예수님을 죽이려, 죽이지 않으려 했다는 이 사실에 우리가 주목하기를 바랍니다. 본문 오 절입니다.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이 종교 지도자들은 사실 예수님을 잡아 죽일 음모를 계획하면서 이 유월절에는, 이 명절에는 하지 말자라고 결의를 합니다. 이 예수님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 예수님의 죽음은 이들의 시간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대로 진행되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유월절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이는 십자가가 대제사장과 장로들의 음모에 예수님이 당한 사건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예수님이 주도하신 일임을 우리에게 알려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스스로 유월절 제물이 되기로 결정하신 사건이십니다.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의 적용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내 안에 주님을 향한 진짜 사랑이 있는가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 칠 절입니다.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님의 머리에 부으니. 이 칠 절에 등장한 여인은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시는 예수님께 노동자의 연봉 정도의 가치가 있는 이 귀한 향유를 아낌없이 예수님의 머리에 쏟아붓습니다. 제자들은 그것을 가리켜서 낭비라고 비난했지만 예수님은 여인의 행동과 섬김에 큰 위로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당신께 아름다운 일을 행하셨다고 칭찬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보면은 그녀가 향유를 부은 것이 이 예수님의 장례를 위한 특별한 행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실 그녀는 그런 의도와 목적으로 향유를 부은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저 예수님을 향한 사랑으로 행한 일이었습니다. 향유는 장례를 치를 때도 필요했지만 매우 귀한 손님을 대접할 때 이 귀한 향유를 사용하였습니다. 이것처럼 그녀는 예수님을 가장 존귀한 분으로 여겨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향유를 부은 것입니다. 그러한 사랑의 행위로 그녀는 예수님의 장례에 가장 먼저 참여한 은혜를 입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여인이 향유를 붓도록 이끈 것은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었습니다. 진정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 옆에 예수님 주변에 있던 제자들처럼 효율을 따지며 계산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유다처럼 은 삼십 개에 예수님을 파는 행위는 더더욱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진짜 사랑하면 향유를 부은 여인처럼 모든 것을 주고 싶은 것이 당연한 것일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이 결정적인 순간에는 돈이나 명예 그리고 건강과 같은 세상의 가치를 더 소중히 여기는 연약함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또 그 기준으로 다른 사람의 이 순수한 헌신을 깎아내리는 교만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목숨까지 기꺼이 내어버리신 예수님 앞에서 지금 나의 모습은 어떠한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새누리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합리적인 사람들이 아닌, 예수님 앞에서 계산하는 사람들이 아닌 마음을 들여서 헌신하는 사람, 가장 귀한 것을 내어드리는 그 행동을 기뻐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귀한 것을 깨뜨려서 예수님께 부어드렸던 그 여인의 마음이 오늘 나의 마음이 되기를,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이 시간 말씀을 놓고서 함께 기도하기를.